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필요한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피입니다. 새로운 살 길을 우리에게 열어놓았지만 누구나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죄와 허물된 모습으로는 그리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어떻게 해야 거룩한 백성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찬양의 가사처럼 어린 양의 피로 주 보혈의 능력으로 삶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바로 어린 양의 피, 곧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가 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내 죄를 대신 지심으로 나를 죽음에서 나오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이 있게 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삽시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를 믿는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를 자녀로 인정하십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모든 삶에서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았음을 고백합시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왕이시고 내 삶의 이유가 되시며 내 인생의 해답이심을 당당하게 선포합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에 힘입어 모든 재앙이 넘어가는 은혜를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됩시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의 새 길을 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